안녕하세요, 리버스패스입니다. 시월 이십육일 일요일 밤에 공지 없이 번개 라이브를 진행을 했었는데 구독 알람을 걸어 놓으셨는지 혹은 소문을 듣고 왔는지 많은 분들이 놀러와 주셨습니다. 그때 이십사일에 매매한 것들, 관점들을 설명을 했어서 이십사일 영상은 건너뛰겠습니다. 오늘은 시월 이십칠일 월요일입니다. 지난주 금요일 씨피아이가 좋게 나오면서 미국장이 신고가를 갖고 우리나라 장 시작 전에 미국과 중국 무역 합의 틀이 마련됐다고 뉴스가 나오면서 오전 일곱 시부터 시작이 되는 나스닥 선물이 더 상승하면서 우리나라 역시 대부분의 종목이 갭이 뜨고 시작을 했습니다. 정규장 대비 거래량이 많이 없는 프리마켓에서부터 몇 프로 올라가 버리니 종배에서 들고 온 입장에서는 좋지만 반대로 정규장에서 단타를 칠 때는 매매가 쉽지 않긴 합니다. 종목들이 워낙 고점이고 정규장이 시작하고는 동시다발적으로 종목들이 올라가니 따라잡는 것도 쉽지 않아서 최근에는 장 시작하고 오전에는 전날 들고 온 종목들을 매도하고 두세 종목 정도 매매를 하다가 오후장에서 수익을 더 내려고 합니다. 오늘은 종가 베팅할 만한 종목이 많이 보이지 않았고 지수를 보면 손이 잘 나가지 않는 것도 사실이지만 아까도 말했다시피 나스닥이 안정적으로 상승을 하면 종목들이 다 갭이 떠서 시작을 해버리니 종가 베팅을 안 할 수도 없습니다. 그래서 강한 종목들 위주로 종배를 하는 중이고 대신 비중은 지수가 올라가면 올라갈수록 줄이고 있는 중입니다. 자, 첫 번째 LG에너지솔루션입니다. 이차전지에서 일 등주라고 하기엔 조금 어렵지만 대장주의 역할을 하는 LG에너지솔루션입니다. 시가총액은 삼성전자, 하이닉스에 이어서 삼 위로 백조 클럽 막내입니다. 전날 에코프로가 단기 과열에 걸려있는 상황에서 이차전지, 이에스에스 수혜 테마로 삼성 에스디아이, LG에너지솔루션, 포스코 퓨처엠 등 대형주들이 오후장에 올라왔고 최근 당일 강한 종목을 종가 베팅하는 게 승률이 엄청 좋기 때문에 이차전지에서 종목을 고르다가 원래도 삼성 에스디아이 혹은 LG에너지솔루션을 종배를 하려고 했었는데 LG에너지솔루션이 여기서 장 마감 후에 이 퍼센트 정도 빠지길래 조금씩 매수를 해서 오늘 프리마켓에서 오십만 원 부근에서 정리를 했습니다. 두 번째로는 현대건설입니다.
이십사일 금요일에 이차전지와 함께 원전 관련주를 종배를 했었는데 현대건설과 두산에너빌리티였습니다. 이십사일 오후 이차전지와 함께 원전에서 현대건설이 독보적인 모습을 보였는데 오전까지는 별다른 모습을 보이지 않다가 오후에 급격히 이상한 매수세들이 들어오면서 잠정치에 기관들이 찍혔고 무슨 이슈인지 알 수가 없어서 제대로 매매를 못하다가 애프터마켓이 끝날 때쯤 오후장에 강했던 종목이기에 매수를 했습니다. 종배를 하다 보니 너무 비중이 커져서 막판에는 조금 던졌는데 주말에 원전 수주 뉴스가 나오면서 아침 급등으로 시작을 했고 기분 좋게 익절을 했습니다. 현대건설과 같이 매수했던 원전주 두산에너빌리티는 프리마켓 이후 정규장에서 조금 빠져서 약수익으로 나왔습니다. 세 번째로는 미래에셋증권입니다. 최근 오전에는 전방위적으로 종목들이 올라가서 제대로 매매를 하지 않고 있습니다. 오늘의 주도주는 삼성중공업이었지만 워낙 단타가 어려운 종목이었어서 건들지를 않았는데 조금 쉽게 올라간 편이라 조금 아쉬웠습니다. 그 와중에 증권주들이 또다시 전고점을 넘어서 올라가길래 증권주 중에 가장 강한 미래에셋증권을 전고점 돌파를 할 때 매수를 했고 짧게 익절했습니다. 네 번째로는 삼익제약입니다. 삼익제약은 스펙 상장이었는데 이제까지의 경험상 스펙 상장은 당일 상한가를 제대로 잠그지 못하는 종목이 거의 대부분이었습니다. 또한 일반적으로 호가가 얇고 분봉상 움직임도 매매하기가 까다로워서 보질 않다가 상한가를 닫는 것을 보고 나서 체크를 했는데 생각보다 상한가 잔량도 괜찮았습니다. 상한가를 찍고 바로 깨져서 내려버리는 게 일반적인데 몇 분간 상한가를 닫고 있었고 한 번쯤은 기회를 줄 수도 있을 것 같아서 상한가에 걸어놨는데 바로 체결되자마자 오 퍼센트 정도 내려가길래 그냥 손절했습니다. 에코프로는 이차전지에서 일 등주입니다. 원래부터 특정한 조건이 맞으면 단기 과열에서도 매매를 거의 다 하는 편인데 이렇게 주도주는 필수적으로 합니다. 아쉽게 이 일차 타점을 놓쳐서 이차전지 테마주들이 강한 장세를 유지하는 와중에 단기 과열 삼 일차에 에코프로가 구만 원을 돌파를 할 때 비중 베팅을 했습니다. 고점이 꺾이지 않고 계속 돌파를 한다면 십만 원 돌파까지 보려 했지만 구만 사천백 원 고점을 찍고 꺾이는 호가를 보여서 일단 대부분 익절을 했습니다. 오늘 가장 큰 손실을 본 한화오션입니다. 최근 들어 손실이 큰 종목인 것 같은데 오전에 강했던 삼성중공업을 전혀 건들지 못한 상황에서 다른 조선주들도 다 전고점을 유지를 하고 있어서 한화오션이 전고점을 돌파를 할 때 비중 베팅을 했습니다.
육 연속 양봉이었고 실적 발표가 있는 것도 알고 있었고 당시에 프로그램도 매도가 찍혀 있었지만 전날 하루종일 고점에서 횡보한 이후 다시 고점을 돌파를 하는 상황이라 급등이 아니더라도 짧게 수익을 낼 수 있을 것 같았는데 돌파 매매를 실패했습니다. 오후에 실적 발표가 나왔고 컨센 하회여서 조금 조정을 받으려나 했지만 또다시 강하게 매수세가 들어오면서 십사만 원을 유지를 했고 트럼프가 일정상 조선소에 방문하지 못할 것 같다는 뉴스에 매도를 했습니다. 지난 영상 댓글 질문 중에 오전 아홉 시 정규장 시작부터 동시에 매매 전략에 대해서 답을 드리자면, 일단 전날 미리 관심 종목과 주요 이슈들을 정리를 해두고 그 중에서 신고가 종목이나 시장 주도주라면 장 시작과 동시에 바로 매매를 하지만 준비가 되어 있지 않거나 생각하지 않았던 시나리오에 없었던 테마들이 갑자기 급등을 할 경우에는 빠르게 따라붙는 매매를 안 하는 편입니다. 그 종목들이 당일 시장 주도주가 되고 상승 이유가 합리적이라면 오전에 급등 이후 눌림이 나오고 횡보를 하다가 오후에 돌파하는 흐름을 선호하는 편입니다. 오늘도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